우리가 말하고 행동하고 그리고 생각하고 이런 수없이 많은 영역들 중에서 우리의 감정이 의사결정을 담당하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멈출 수 있는 힘, 절제하는 방법 네 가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직접 집필한 매일 십 분 마음 수업에서 발췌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아주 사소한 순간들의 연속이 인생이고 삶이죠. 이런 삶의 연속에서 우리가 스스로 멈출 수 있는 힘, 그리고 절제하는 힘을 배워야 돼요. 많은 여성들이 다이어트를 하지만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 앞에서 정신 못 차리고 음식을 먹을 때가 있죠. 그래 놓고 아, 오늘 하루는 괜찮아 이렇게 합리화하기도 합니다. 넷플릭스도 마찬가지예요. 넷플릭스 삼십 분만 보고 자야지. 그렇지만 결국 밤새 보다가 다음날 아침까지 뜬 눈으로 새는 경우들도 있죠. 직장 속에서도 아주 사소한 순간이 있어요. 늦잠 자기도 하고 지각하기도 하는 그런 일상들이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아마 우리 이야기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다이어트에 많은 관심을 보이기도 하지만 결국은 내가 좋아하는 음식 앞에서 다이어트는 내일부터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운동을 하겠다고 해놓고 정작 내일부터 하겠다라고 미루고요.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일상적으로 우리가 스스로 처리하는 그 능력이라는 이 자기 통제력 안에 있어야 되는데, 사실 이 자기 통제력을 기르는 게 쉬운 건 아니죠. 우리는 어제보다 나은 오늘과 내일을 살고 싶어 합니다. 더 나은 삶의 질과 행복을 추구하는 게 인간이에요. 근데 우리는 겨우 음식 앞에서 무너지고 잠 앞에서 무너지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통제력을 키워야 할지, 이 자기 통제를 한다라는 건 외부의 개입이나 지시가 없는 상황에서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 자발적으로 생각이나 감정과 행동을 조절하는 걸 말합니다. 아주 사소한 순간을 관리하지 못하잖아요. 그러면 삶을 통제하기가 어려워져요. 아주 사소한 행동들을 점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인생은 이 점들을 연결한 선이잖아요. 이 사소한 행동들은 장기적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상황에 맞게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 그리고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관점과 욕구를 생각할 줄 알아야 하는 것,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자기 통제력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야 되는 인간이기 때문에, 그리고 사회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자기 조절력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기의 삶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자신을 통제하고 관계를 관리하는 능력은 아주 중요한 능력이죠. 아주 사소한 순간을 관리하기 위해서는요, 감정을 관리하는 능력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감정은 굉장히 다양한 역할을 하는데 특히 의사결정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감정을 관리할 줄 아는 능력이 있는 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걸 우리는 아셔야 돼요. 감정을 관리하는 방법, 특히 욱하는 순간, 감정이 휘둘리는 순간에 감정을 조절하는 방법 첫 번째가 내면의 가상 스탑 버튼을 누르는 거예요. 화가 나기 시작할 때는 사람마다 반응하는 그 신체가 있습니다. 손이 떨린다거나 뒷목이 싸늘해진다거나 뱃속에서부터 묵직한 것이 올라오는 것 등 자신만의 느낌이 있거든요. 이건 자율신경계 중 교감신경계가 활성화되면서 나타나는 반응이에요. 이런 반응을 느끼게 되면 멈춰를 스스로 되뇌이면서 감정을 멈출 수 있게 되는데, 상상을 하면서 빨간 버튼 하나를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이 빨간 버튼을 딱 누르면 감정이 딱 멈춰지는 그런 연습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차가운 물을 마시고 난 후에 따뜻한 녹차나 따뜻한 물을 마시는 거예요. 화가 나거나 감정이 너무 격해지잖아요. 그러면 신체 온도가 올라가요. 몸이 뜨거워지기 시작하면 더 많이 화가 나기 때문에 온도를 이 신체로 먼저 낮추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차가운 물을 마시게 되잖아요. 그럼 신체의 온도가 떨어지면서 감정이 멈추게 돼요. 근데 문제는 우리 몸은 금방 삼십육 점 오 도를 만들기 위해서 다시 몸에서 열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화가 다시 나는 신체 조건을 만들게 돼요. 그래서 차가운 물을 마셔서 신체 온도를 내린 다음에 스스로 열이 올라오게 만들지 마시고 미지근한 음료수를 마시면서 몸의 온도를 유지를 시키는 겁니다. 이렇게 감정을 관리하는 방법 중에서 음식으로 관리하는 방법이 있어요. 세 번째, 심호흡을 한다. 자율신경계 중에서 교감신경계는 긴장 반응을 하고요. 부교감신경계는 이완 반응을 하게 해요. 이완을 하면 분노 감정이나 아니면 격한 감정들이 사라지게 되는데, 복식호흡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숨을 길게 들이쉬었다가 내쉬는 방식으로 감정을 멈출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요, 감정 라벨링이라는 건데요. 감정에 이름을 붙이는 거예요. 감정에 이름을 붙이면 뇌에서 감정 브레이크 페달 역할을 하게 되는 감정 뇌인 편도체가 진정이 됩니다. 감정은 본능적인 반응이기 때문에 감정에 이름을 붙이게 되면 이 감정이 멈추게 되면서 사고 판단을 하는 영역인 전두엽이 활성화가 됩니다. 이렇게 제대로 된 사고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이성적으로 판단을 해야 상황에 대처하게 되고, 그리고 상황에 잘 대처할 수 있어야 우리가 제대로 의사결정을 할 수 있겠죠. 자기 통제력이라고 하는 게 넓은 범위이긴 하지만 자기 통제력 중에서 감정 조절 영역을 먼저 건드리는 게 사실 중요한 이유가, 우리가 말하고 행동하고 그리고 생각하고 이런 수없이 많은 영역들 중에서 우리의 감정이 의사결정을 담당하기 때문입니다. 의사결정을 담당하기 때문에 싫어하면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안 하게 되어 있고요. 좋아하면 자꾸 하게 되어 있는 게 인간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자기 통제력을 높이고 싶다면 나를 먼저 돌아보라고 하는 이유가, 자기 통제력에서 자기 인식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고, 자기 인식이 되고 나면 그 다음에는 결국은 감정을 잘 활용하는 사람이 이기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절제력이라고 했지만 결국은 감정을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거든요. 감정을 조절하는 방법을 잘 활용하셔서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감정에 휘둘리지 마시고 생각할 수 있는 여유를 아주 짧은 시간이지만 만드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